헤어커트 삼십 분 끝나고 나면 바로 면도 시간 십오 분입니다. 그리고 공개 문제는 어, 과제 시작하기 전에 읽어보라고 합니다. 요구사항을. 그리고 중간에 봐도 된다고 하는데 중간에 보면 숙련도가 떨어지겠죠. 근데 지금은 어, 과정 과정을 확인해 보시라고, 정말로 안 보시더라고요. 확인해, 확인해 보시라고 중간중간 저희 동영상 찍어주는 학생분께서 어, 볼 수 있도록 해, 해주실 겁니다. 고득점자입니다. 칠십칠 점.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마네킹을 눕히시면 안 됩니다. 시작했다고 가정하고 하겠습니다. 눕혀줍니다. 제가 갖고 있는 삼각대는 이것뿐이 안 눕혀져요. 근데 조금 뒤로, 여기에서 한, 한 오 도 정도 뒤로 더 제껴지면 좋습니다. 그 다음 삼각대가 바뀌었다고 태클을 하시고. <laughs> 자, 이대로 가슴 수건 대주시고, 그 다음에 터번. 터번 할 때 머리 이렇게 뒤로 제껴주세요. 그리고 빡 조이고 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비누 거품을 쳐줍니다. 자, 커트 끄고 난 다음이기 때문에 거품을 조금 쳐져 있는 상태고 물 조금만 넣으시면 되겠죠. 자, 이쪽으로 해서 벽을 치듯이 하면 금방 거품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계 방향으로 굴려줍니다. 위에, 턱 위에 시계 방향으로 굴려주고, 자, 또 반대편으로 와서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굴려주고 턱 아래, 그리고 인중해주고 온타월 체크하고 지그시 턱을 감싸게 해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네, 됐어요. 해서 이마에 칠해줍니다. 요거를 껴줍니다. 요거 이동합니다. 자, 테크닉. 앞머리, 칼, 칼에, 면도칼에 앞머리 중간 힘 빼고 하셔야 돼요. 아니면 드르륵 긁혀요. 피부 표면이 상하지 않도록 뒷날, 뒷날에서 들어줍니다. 닦아주고, 자, 앞날, 앞날, 자, 거의 면도칼을 밀착시킵니다. 중간날, 중간날, 뒷날. 자, 그 다음에 옆으로 와서 미간에 있는 털을 제거해줍니다. 또 이쪽으로 다시 한번 제거해주고, 자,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가제수건, 가제수건으로 깨끗이 닦아줍니다. 그리고 제거하고 수건, 다시 이 차 비누 거품을 도포합니다. 이제 또 딱 돌려서, 살짝 돌려서, 위치는 여기 위치가 중요해요. 위치 잡고 힘 빼고 테크닉 넣고 딱 여기까지 밀어줍니다. 닦아내고 다시 이쪽에서 한 번에 닦아주고 또 힘 빼고 이쪽까지 제거합니다. 그리고 당겨주고 제거합니다. 자, 팔 내려놓고 옆으로 와서 다시 도포해주고, 자, 이 위치에 서서 힘 빼고 엄지손가락 앞으로 오고 따라오듯이 제거해줍니다. 이렇게 따라오듯이 제거. 또 마찬가지 제거. 꼭 잘 밀렸는지, 피부가 상한 데는 없는지 가까이 보여주세요. 가까이 보고 만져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아쉬운 데가 있으면 다시 한번 살살 밀어주고, 이 정도면 돼서 반대편 돌려주고, 여기 다시 보여주세요. 자, 비누 도포 더 해야 되면 더 해주고, 안 해도 되면 안 해도 된다. 더 버리겠습니다. 버리고 닦아주시고, 자, 잡고 위치 어디서 있나 보시고 또 침착하게 하시면 돼요. 날을 너무 세우지 마세요. 밀고 면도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위치하고 서 있는 위치, 그 다음에 피부 표면이 상하지 않게. 그리고 면도 칼을 들고 이동하지 마세요. 자, 면도 칼을 내려놓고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동해서 다시 한번 도포. 그 다음에 이쪽에서 다시 한번 밀어주겠습니다. 지난번 방법하고 조금 틀리지만 그래도 그 방법, 이 방법 다 점수 받는 데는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 더 외우기 편하고 기스 안 나고 시간 내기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닦아줍니다. 자, 한 군데도 피부 표면에 상한 데가 없어요. 그리고 다시 이 모양대로 그대로. 자, 몸 어떻게 생겼는지, 이 몸만 이렇게 어떻게 가는지 보여주세요. 자, 손가락도 그리고 몸도 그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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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됩니다. 자, 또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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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밑에 누르고 여기 눌러주고 위에 입술 살짝 눌러주고 다시 다시. 자, 한번 닦아주고, 자, 양쪽 다 펜슬로 잡고, 제가 보기에는 거의 기스가 안 났습니다. 이쪽이 조금 안 됐는데 좀 이따 저쪽 방향에서 하면 아주 깔끔히 되기 때문에, 자, 하고 우회를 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밀어주고, 자, 밀어주고, 자, 당겨주고, 자, 이쪽도 당겨주고, 시간은 이게 더 잘 나와요. 자, 제거하고 나간 게 있나 보고, 그 다음에 버무려주고 당겨주고 펴주고, 자, 갈라주고 저쪽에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털 방향이 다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자, 여기 안 된 게 있어서 이쪽으로 온 거예요. 펜슬로 잡고 살살살살 살살.
음. 어, 이쪽에서 다시 자, 됐습니다. 자, 욕심 안 낼 겁니다. 기스 안 날 거예요. 저는 기스 안 내는 게 목적이라 욕심 더 안 낼 겁니다. 하고 거품이 코나 입에 있나 확인 잘 하고, 자, 냉타월 드리겠습니다. 냉타월로 하기 전에 얘를 먼저 얼굴 한번 닦아줄게요. 이왕이면 예쁘게 접어서 닦아주고, 이 수건도 뒤집어주고 정리하고, 자, 시간 확인하시고, 시험은 내 시험이니까 시계 자주 확인하셔야 돼요. 자, 냉타월 대주고, 자, 코 있는데 비벼주고, 옆에 대주고, 이쪽으로 대주고, 입 닦아주고, 어, 됐고, 다시 한번 하고 제거해줍니다. 날 위험하지 않게 반드시 빼세요. 그리고 자, 잘 제거해주시고, 보조는 잘하시고, 이렇게 세우고, 자, 이렇게 머리 눌린 때 상태에서 나가시면 안 되겠죠? 네, 제가 보기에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저 공개 문제도 보여주세요. 그거 보여주려고 저 펴는 거 아닌가요?
이거 자세히 피부 표면 상한 데 있나 보여줘.
촬영해 내가 이렇게 싹 빼줄게. 가까이 한 군데도 긁힌 데 없어. 피부 표현 하나도 모르겠어. 네, 모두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